오히려 할리퀸이 아서 안에 있는 조커를 불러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어떤 한 사람이 한 사람의 지배적 영향을 주는 건 사실은 아닌 것 같고, 폴리아듀가 정신과 질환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탈 탄탄입니다.
멘탈 탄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영화가 지금 예고편이 나왔어요.
아, 이 예고편만으로 이렇게 들뜨게 하는 영화가 참 별로 없는데.
조커 2인데요. 조커 1이 저희가 나왔을 때는 멘탈 탄탄이 없었죠.
예.
<laughs> 아, 닥터 프렌즈에서 그 뭐 탈쓰고 하시던데요.
닥터 프렌즈에서 말씀입니다. 예, 우창윤 선생님이 태까지 쓰고 우창윤 선생님이 막 이렇게까지 막 성대모사하고 그랬거든요. 조커원이 진짜 많이 사랑을 받았죠.
저도 이번에 다시 이제 리뷰하려고 봤는데 너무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저는 좀 다크한 걸 좋아하나 봐요.
아, 난 다크한 건 좀 솔직히 안 맞아, 잘.
안 맞으세요? 이게 영화 취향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현실이 다크한데 영화까지 다크한 걸 봐야 되냐 이런 의견도 있고, 이번에 조커2가 나왔는데 저희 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뭔가 좀 반가운 부제가 있었어요.
그쵸.
그렇죠.
폴리아 되라고 한글말로 있는데 아마 폴리아 듀라고.
폴리아 듀, 예. 불어로 듀, 예. 듀.
아, 최근에 프랑스 갔다 왔다고 아주 그냥.
폴리아 듀, 예.
폴리아듀가 정신과 질환인데요. DSM으로는 이제 Shared Psychotic Disorder, 그러니까 공유 정신병적 장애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공유 정신병, 병을 공유하고 있다.
네.
정신병적이라는 게 사실은 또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정신병적이라는 거는 크게 어떤 잘못된 믿음이 망상 아니면 이제 환청 같은 그런 현실에 없는 것들이 이제 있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그런 증상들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신병이라기보단 저희가 보는 사이코틱하다, 정신병적이다, 이거는 환청, 환시, 그리고 막 망상, 이런 것들이 있는 거를 저희는 정신병적 상태다 얘기를 하죠.
망상.
그렇죠?
현실을 파악하는 능력이 좀 손상이 된 거.
그럼 이게 사실 공유한다는 게 정신과가 무슨 감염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신기하죠? 저도 교과서 공부하면서 이게 참 신기했던 기억이 나요.
네.
공유한다고?
이런 게 있다고? 사실 우울이야 뭐 전염이 될 수 있다 좀 이해가 되는데 정신병이 어떻게 이렇게 전염이 될 수 있을까?
그쵸.
거기서 이제 한 19세기부터 좀 보고가 됐는데요. 그게 프랑스에서 처음에 이제 보고가 되었고, 처음에 이제 folie à deux라는 걸 직역을 하면 madness for two, 두 명한테 있는 madness, 근데 망상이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환청이나 이런 것보다는 주로 이제 망상을 뜻하는데, 처음 이제 의도는 어떤 망상이 심한 어떤 정신병적 장애가 있는 사람이 있고, 네, 그 유발자가 있고, 그거를 이제 관계에 있는 사람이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그 망상을 같이 믿게 되는 거예요.
원인 일단 예. 보통은 예를 들어 뭐 이중현 선생님이 막 뭐 신이 나한테 벌을 내릴 거다, 아니면 나는 뭐 엄청난 능력이 있다, 뭐 아니면 CCTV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어 막 이러면 이제 왜 그래?
네.
왜 그래? 너 병원 가봐야겠다 이러는데 그걸 같이 믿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같이 믿는 건데 그래서 같이 믿으려면 둘 다 약간 고립이 되어야 돼요.
둘 다.
둘 다 이제 사회 활동을 하는 사람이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망상 같다, 이건 이상하다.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보고 이거 이상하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둘이 이제 예를 들어 고립되어 있고 사회적인 단절이 되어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걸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병원 데려오. 사실 조커는 1편에서도 약간 현실과 좀 상상을 좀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경계가 애매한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보는 관객들도 어디까지가 진짜고
네. 네.
혼란스러워요.
어디까지가 조커의 상상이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조커는 일단 현실 검증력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할리퀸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좀 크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근데 둘이 지금 고립되어 있는 상황일까요? 예고를 보시면.
사실 고립이 되어 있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고립이 되었을 것 같기도 하네요.
감옥이잖아요.
네. 그래서 할리퀸이 이제 예고편에서 보면은 처음에 이제 조커가 이제 그 병동 안에서 이제 이동을 할 때 뭔가 합창 연습하는 것 같은.
아캄 수용소니까 거기서 뭔가 수용사 노래 프로그램 같은 거 하면서 쓱 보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는 원작에는 이제 할리퀸이 정신과 의사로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전혀 정신과 의사의 그건 아니었고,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고.
네.
보통 정신과 의사가 조커를 상담하다가 자기도 넘어갔다 이런 게 사실은 만화 코믹스의 설정인데,
다가 고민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건 같지는 않고 이런 폴리아두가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는데요.
예.
2차 환자라고 하는데 이제 할리퀸이 영향을 받았다면 이제 할리퀸이겠죠?
2차적으로 발생한 환자.
네. 그러니까 타고난 예민한 좀 감수성이 있는 거.
감수성이 예민하다.
이 감수성이 없어서 남이 뭘 하든 되게 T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건 망상이네 이러고 넘어가겠죠.
일까요?
근데 진짠가?
저렇게 힘든 거 보니 진짠가?
막 공감하려고.
뭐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이제 내가 그 1차 환자에 되게 의존적이어야 돼요.
의존.
네.
할리퀸이 그럼 조커한테 막 의존을 해야겠네요.
의존을 할 수도 있겠죠.
심리적으로.
그리고 피암시성이나 그 자체도 좀 불량한 현실 검증력. 폴리아듀도 나중에 가면 이제 여러 유형이 있는데 한 명이 정신병이 있고 한 명이 완전 정상인데 영향 받는 거랑 둘 다 이제 정신병적인 게 있는데 서로 이제 그냥 공유되는 거랑 이제 여러 케이스가 있다고는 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는 이제 좀 지능이 낮거나 아니면 삶에 너무 어려움이 있거나. 근데 예고편을 봤을 때는 할리퀸도 그 똑같은 조커가 올라가는 계단을 올라간단 말이에요. 할리퀸도 꽤 고립되어 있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든 상황이지 않을까. 그런데 조커를 되게 이상화하는 느낌이었어요. 네.
보시기에는
근데 실제로 조커가 one에서도 사회적으로 약간 힘든 분들에게 저항의 상징 내지는 약간 이상화가 되는 부분이 좀 있었잖아요.
상징 같은. 그쵸.
마지막에. 그런 걸 보면은 할리퀸이 좀 힘든 상황이었다면은 조커가 약간 그런 존재로서 뭐 신앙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뭐 이성적인 대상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들긴 해요.
저도 사실 이상화가 생각이 들고요.
이상화라는 게 너무 가까이서 보는 존재한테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멀리서 보는 존재나
그치, 막
연예인이나
연예인이나 막 가까이서 보면 그 사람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이미 좀 약간 이상화된 상태에서 좀 오면은
와, 막 이런. 그치.
네.
뭐 하는 말이나 행동 같은 게 다 의미 있게 조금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들리고 다르죠. 맞.
아서 플릭을 알았으면은 좀 덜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또 예고편을 마지막으로 보면은 이렇게 립스틱인지 이렇게 면담에서 그리면서 이제 거기에 당신의 걸 보여줘야 하는데 너무 근데 연출이 너무 좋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히려 또 할리퀸이 그 아서 안에 있는 조커를 불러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어떤 한 사람이 한 사람의 지배적 영향을 주는 건 사실은 아닌 것 같고,
아, 약간 상호적으로.
저 보통 folie à deux shared psychosis는 한쪽이 좀 dominant한 우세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 부부관계에서도 가부장적인 남자면 이 사람이 어떤 환청이나 망성을 가지면 그게 이제 아내한테까지도 영향을 주기도 좀 쉽고,
순종적인 여성.
네.
맞아요.
그래서 수직 간의 관계에서도 또 더 영향을 받기 쉽다라고 교과서적인 부분이 있는데, 맞아요.
또 함께한 기간도 좀 길어야 되고,
맞아요.
제가 봤을 때도 진짜 약간 처음에는 조커가 우세하게 영향을 줬겠지만 이준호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나중에는 또 할리퀸이 또 조커를 좀 깨워주는 약간 상호작용을
서로 이제 상호작용하는 느낌이고,
거의 뭐 서로 악영향 끼치고 있는. <laughs>
조커는 오히려 폴리아듀가 있더라고요.
아, 어머니랑 조커 아서의 가능성 있죠.
어머니랑 아서가 오히려 그게 폴리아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웨인의 그거에 대한 걸 어릴 때부터 얘기했고
웨인의
계속 얘기했었고,
그렇죠.
조커는 그걸 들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결국은 엄마의 망상을 따라가잖아.
그대로 따라왔죠.
공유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둘 다 고립이 많이 되어 있었고,
맞아요, 맞아요. 사회적으로도.
그리고 엄마가 분명히 아서를 학대를 엄청 했는데
학대를 방관했죠. 근데 뭐 그것도 크게
그것도 학대일 수 있는데 뭔가 아서는 또 엄마를 좀 사랑하는 이런 부분도.
엄마를 많이 케어했어요.
그렇죠. 막 목욕도 시켜주고 막.
근데 저는 막판에 엄마를 살해하는 게 그 자신이 믿고 싶은 망상적인 부분이 순간 깨져가지고
네.
네.
그 실제로 웨인한테 직면을 당하니까 당하고 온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엄마가 나한테 했던 게 사랑이 아니고 망상일 수도 있겠구나를 알면서 좀 확 무너지면서 좀 살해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차트도 받고. 이런 그때 그 차트에서 그 엄마 진단명이 있고 그게 이제 웨인이 말한 거랑 일치했잖아요.
엄마가 delusion disorder 맞죠?
Delusional disorder였고 그다음 narcissistic한 personality였고 학대 그게 있었고 입양을 했다. 그러니까 엄마의 말이 다 틀린 거였으니까 망상이 깨지고 거기서 이제 아서가 분노를 하면서 이때까지 어떻게 보면 자신이 학대당하고 어떻게 보면 지배당했던 거를 좀 알게 된 거 아닐까.
그 반발로서.
물론 이것도 완벽한 folie à deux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이제 망상은 보통 그렇게 막 깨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상황에서 주로 오히려 더 생기는 거지 할리퀸하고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folie à deux라는 걸 그냥 madness for two, 그래서 둘이 어떤 이제 그런 망상을 공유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너 미친 거 아니야 이럴 때 뭔가 본인이 하던 행동하고 다르게 행동했을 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의미로 쓰지 않았을까. 할리퀸이랑 아서랑 원래 하던 행동이 아닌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행동을 둘이 이제 같이, 그래서 예고편 보면 둘이 같이 광대 분장하고 발로 차잖아요, 계단에서. 그래서 이제 같이 자기 억눌려 있던 거나 아니면은 성격이 바뀐다라는 의미로 folie à deux를 쓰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실 아서 플릭의 행동을 열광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미워하는 어떤 백인 부자들을 응징하는 그런 행동 자체에 좀 되게 열광을 하고 또 아서를 찬양하고 혹은 미워하는 양쪽 다 아서의 어떤 진정한 내면이나 왜 그랬는지에 대한 부분을 사실은 별로 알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은데
네.
관심도 없어요.
근데 이 할리퀸은 좀 그런 부분에 어떤 둘의 공통적인 서사 같은 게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서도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좀 이해받는 느낌도 좀 들 수 있을 것 같고 할리퀸도 아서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를 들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둘이 반대로 됐을 것 같아요. 아서는 그래도 이 세상에 나를 한 명 정도는 잡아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힐링이 됐어.
힐링되고.
좀 좋아졌어요.
어.
근데 <laughs> 할리퀸은 얘가 이런 행동을 해서 이렇게 풀었구나.
어.
뭔가 거기서 좀 더 흑화를 되는?
어.
나도 그럼 이렇게 풀어야겠다.
그래서 오히려 나중에는 이제 조금 스테이블해지고 좀 죄책감도 느끼고 뭔가 그래도 나 잘 살아봐야지 이렇게 했던 아서를 <laughs> 다시 한번
음.
할리퀸 뒤져.
끌고 나오는 계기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가능성 높네요.
들어서 이 folie à deux라는 게 어떤 그런 둘만의 어떤 서사를 공유하는 그런 부분도
네.
아하.
좀 있지 않을까란.
그 서사가 참.
그러니까 사실 1편이 좀 우리가 좀 논란이 됐던 부분도 너무 악인한테 서사를 부여하는 게 아니냐, 이런 사실 얘기도 있었어요.
저는 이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제일 이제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이게 정당화랑 이해는 다르다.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아서가 왜 그렇게 행동을 했는지, 왜 그런 죽이고 싶은 감정이 들었는지까지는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예.
그건 우리가 하는 역할이잖아요. 정신과 의사.
우리가 감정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뭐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죽고 싶을 수도 있고. 근데 감정이랑 이제 행동은 다르잖아요.
다른 거죠.
우리가 누구를 죽이고 싶다는 것까지 그 범죄라고 하진 않고, 근데 죽이면 범죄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분노의 감정을 느꼈다고 해도 행동으로 이제 표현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감정은 좋고 나쁨이 없는데 행동에는 이제 좋은 행동, 나쁜 행동이 있는 거죠.
그쵸, 맞아요. 나쁜 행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는 어떤 감정의 영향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할 수는 있지만은 그건 잘못된 행동을 이해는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걸 정당화할 수는 없는 거죠.
그쵸. 맞아요.
그걸 잘했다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럼요.
사실 정신과 의사들도 뭐 어떤 범죄를 저지른 진료를 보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런 어떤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혹은 뭐 그런 걸로 인해서 감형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 사람들 얘기를 하나씩 하나씩 들어보면 아, 좀 힘들었겠다까지는 이해가 돼요. 하지만 뭐 처벌이나 징계를 낮춰야 된다 이거는 사실 아니고 진짜 정당화 시키면 안 되고 그 부분은 범죄로서 처벌이나 징계를 받아야겠지만 왜 이런 상황들이 왔는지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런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시스템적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바꿔서 좀 범죄자가 되지 않는 우리가 좀 도와줬을 때 그런 사람들이 좀 있다면 사실은 또 사회적으로도 그거는 좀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좀 프로파일러 분들이나 범죄 심리학자분들이 범죄자를 좀 연구하고 좀 조사하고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좋아질 수 그렇죠.
공익을 위해서.
그래서 아서는 그런 마음은 우리가 이해할 수는 있겠죠.
그렇죠.
서사를 통해서.
맞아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남을 총격을 한다든지 죽인다는 행동을 우리가 정당화해 줄 수는 없는 거죠.
없죠. 근데 뭐 좀 조커2가 또 뮤지컬 영화라 그래서 사실 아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예고 봤는데 지금 좀 저는 좀
라라랜드 느낌도 나고. <laughs>
그리고 이 감독님이 아, 뮤지컬 영화 아니다. 음악이 주가 되는 영화다. 그걸 보면서 우리가 그걸 뮤지컬 영화라 부른다 하는데,
그게 그거 아니야? <laughs>
사실 1편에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조커가 춤을 추는 장면들이었어가지고 이건 대놓고 보여주겠다는 거니까 궁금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치.
폴리아듀라고 이런 게 사실 저희 정신과 의사들도 좀 생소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뭐 전공의 선생님들 보면 이제 한두 케이스 보기는 하는데, 이런 경우 이제 가장 크게는 첫 번째 주된 망상을 만든 환자분이랑 두 번째 2차 환자분이랑 좀 분리를 시키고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요? 분리하죠.
분리를 해야 진짜.
이제 각자 좀 치료를 해야 되는데,
같이 있으면 더 악화가 되죠. 계속 강화가 되고.
강화되고.
계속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일단 분리가 첫 번째고, 주로 이제 첫 번째 환자가 좋아지면 많이 좋아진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환자는 굳이 약까지는 잘 안 쓰는, 만약에 원래 이분이 질환이 있던 게 아니면은
아, 그래요.
기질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이건 좀 영향받은 부분이어서
그럼 자연스럽게 좀 풀린다고 얘기는 합니다.
일단은 아캄 수용소에서 둘을 좀 분리하는 게 일단 원칙일 것 같은데.
아, 근데 둘 다 만만치 않아가지고 약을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폴리아두가 꼭 1대1은 아니라고도 해요. 1대 다, 종교나 이런 쪽으로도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조커가 할리퀸만 타락시키는 게 아니라 일대 다 고담 시민 전체에게도 뭔가 이런 영향들을 좀 주는 부분도 좀 생각해봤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도 좀 쓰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뭐 어쨌든 저희가 티저만 보고 얘기를 해봤는데 티저 리뷰는 또 너무 재밌게 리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맞아요. 저희가 한번 좀 잘 아는 분야만 좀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